안녕하세요, 가현입니다. 오늘은 요 한우 채끝살로 영화 기생충에 나온 짜파구리를 만들어 볼게요. 사실 아까 채끝살만 살짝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 일단 면발만 먼저.
맛있었어요. 굳이 왜 짜파구리와 그 비싼 한우를 섞는지 모르겠다고 평가하는 분들도 계셨는데요. 그냥 짜파구리랑은 확실히 달라요. 고기 없이 면발만 먼저 먹어봐도 풍미가 확실히 다르거든요. 제 생각엔 채끝살을 초반에 조금만 굽고 육즙이 남아있는 그 팬 위에서 짜파구리를 볶아주시는 게 맛있게 만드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영화처럼 남은 한우 채끝살이 있는 분! 또는 저처럼 기생충의 여운을 느끼고 싶은 분? 궁금한 분들은 한번 만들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남겨주세요.